안녕하세요. 리빙센스 에디터 도레미입니다. 오늘은 반려묘 3마리와 함께 합정동에 새롭게 보금자리를 마련한 싱글의 집에 다녀왔어요. 인테리어, 목공, 도예, 요리 등 다양한 분야의 손재주가 있는 집주인은 오랜 시간 요식업에 종사하다가 자신을 돌볼 시간을 만들기 위해 이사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초록 기운이 감도는 식물들과 직접 제작한 가구들이 어울리는 공간, 구경해 볼까요? 검은색 반려묘 미르가 좋아하는 공간인 거실. 소파는 21살 때 구매했던 오래된 제품이어서 흠집을 가리고자 천으로 덮었습니다. 오른편에는 고양이들을 위해 손수 제작한 캣타워가 있는데 사용하지 않아 집주인이 수납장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빈티지한 조명들과 식물들은 모두 10년 동안 해왔던 가게를 정리하면서 버리지 못했던 것들이라고 합니다. 독서 용도로 주로 사용하는 캠핑 체어 역시 카페에서 사용했던 것이에요. 주방의 다이닝 테이블은 키에노에서 발견한 오래된 목재를 활용해 직접 제작한 것이에요. 주방과 테라스 사이 공간을 활용해 서재와 주방 사이 구역을 정리했어요. 조명이 자리한 오른편 문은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장식 용도예요. 지금 이 문 뒤는 집 주인의 서재 공간이지만 원래는 방이었겠죠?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감성 가득한 안방. 식물원이 연상될 정도로 방을 가득 채운 식물들과 빈티지한 소품들이 있는 공간이에요. 실제로 작동되는 빈티지 라디오도 귀엽죠? 액자 레일을 활용해서 원하는 곳에 조명과 플랜트를 달았고 형광등보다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따뜻한 느낌을 완성했어요. 21살 때 거실 소파와 함께 구매했던 화장대용 콘솔은 레이스 천을 활용해 로맨틱한 느낌을 더했답니다. 새로 만들어 반듯한 물건보다 시간이 묻어나는 것들을 좋아하는 취향이 가득한 집. 타인을 의식해서 꾸민 공간이 아니라 좋아하는 것들로 채운 집이라 더 행복이 감도는 것 같네요.